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백화수풀 앙당한 속에 계절이 쪼그리고 있다. 시작부터 모르는 단어가 나왔네. 내가 한국 사람인데, 족보도 한국 족보인데, 앙당하니 뭡니까? 앙당하니. 앙당한, 추워서 몸을 웅크리고 있는. 자, 춥대요. 춥다니까 추운 계절이네. 근데 또 하나 계절이 쪼그리고 있다. 쪼그리고 있다. 의인법이죠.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어요. 추워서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여름은 아닐 듯 싶어요. 그죠? 초가을도 아니고요. 이런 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초겨울로 접어드는 계절적 배경을 제시하고 있다. 초겨울이면 우리가 늦가을, 초겨울 같은 맥락으로 볼까요? 자, 일 년의 주제는 뭘로 봤습니까? 그렇죠. 늦가을 비로봉의 전경을 제시하고 있다. 그 중에서 늦가을이니까 뭐야? 계절적 배경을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다음 보겠습니다. 이곳은 육체 없는 적막한 향연장. 이마에 스며드는 향료로운 자양. 응? 이곳이 어디예요? 비로봉이죠. 비로봉은 비로봉인데 문제는 뭐가 있어요? 적막한 향연장에. 향연장이 뭔데? 잔치하는 곳, 파티하는 곳. 그럼 시끄러워 안 시끄러워? 시끄러워. 그런데 뭐라고 표현했어? 적막하다고 표현했어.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육체가 없이 적막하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비로봉이 어때요? 그렇죠. 앙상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향연장이니까 풍성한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래요. 근데 앙상하다와 풍성하다는 것은 매치가 안 되니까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하죠? 역설법 내지는 모순 형용 내지는 패러독스라고 한다. 역설법이에요. 이마에 스며드는 향료로운 자양. 잠깐 잠깐 원관념이 뭐야? 향료로운이야. 후각적 이미지야. 뭐라고 표현했어? 스며든다라고 표현했어. 그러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건강각적 이미지를 제시하고 있다. 오케이. 자, 이 연의 주제는 뭐겠습니까? 고요한 비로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다음 보겠습니다. 해발 오천 피트 권운충. 권운충은 구름일 거예요. 그죠? 구름 위에 그짓는 성냥불. 하, 이번에는 그짓는 무슨 뜻입니까? 몰라요. I don't know, I don't know. 한번 봅시다. 긋는 어이 방언이래. 아이, 괜히 놀랬잖아. 뭐 특별한 거 아니지. 성냥불을 긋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런데 성냥불이야. 성냥불? 구름 위에 성냥불이 빨갛게 있어? 감이 오네. 감이 와. 감 따먹으러 갑시다. 노을이에요. 노을에 대한 보조관념이다. 시각적 이미지를 제시하고 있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 그래가 보니까 일 년과 이 년에서는 비로봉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삼 년에서는 노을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시적 대상이 변했다. 아, 무엇으로? 노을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어요. 삼 년의 주제 볼까요? 구름을 붉게 물들이는 노을. 다음 보겠습니다.
동해는 푸른 사파처럼 움직이지 않고 누리알이 천벌처럼 옮겨간다. 이번에는 또 뭡니까? 누리알, 누리알은 또 뭡니까? 연마다 하나씩 단어 나오네요. 무슨 오늘 국어 단어 시험 어휘력 테스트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위에서 봅시다. 동해는 푸른 사파처럼 뭐뭐처럼 뭐뭐같이 마치 뭐뭐인 듯하다. 무슨 법? 직유법, 비유법 사용하면 샤 푸른 사파 뭡니까? 시각적 이미지가 되겠다. 누리알 봅시다. 뭐라고 돼 있어요? 우박. 우박이 벌처럼 지나가고 있어요. 아, 어디에서? 비로봉에서. 자, 근데 벌처럼 역시 직유법이면서 옮겨가고 있으니까 역동적 이미지가 제시가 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초가을의 전경을 역동성을 가진 생명의 모습처럼 제시했으므로 활유법이 사용되고 있다. 그런데 동해바다는 하는 거 보니까 비로봉에서 멀리 떨어져서 보는 거라면, 자, 누리알이 있는 건 가까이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인가요? 비로봉의 원경과 근경을 첫 행과 두 번째 행에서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아, 그러면 나왔다. 사연의 주제는 뭐다? 비로봉의 원경과 근경을 어떻게 하고 있다? 묘사하고 있다. 어떻게 묘사하고 있어요? 이미지를 통해서 묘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연정은 그림자마저 벗자 산드락해 얼어라 귀뚜라미처럼. 하나는 보였다. 산드락해 얼어라 귀뚜라미처럼 뛰지마! 어떻게? 귀뚜라미처럼 산드락해 얼어라. 문제는 또 뭐가 문제야? 산드라케가 또 뭐야? 몰라. 일단 봅시다. 연정이라고 하는 건 화자의 감정일 거예요. 그 화자의 감정을 그림자마저 벗으라는 것은 어떤 감정 자체를 없앤다는 거죠. 인간적 정서를 벗어버리고 싶은 걸 거예요. 인간적 감정에서 벗어나고 싶은 소망이 드러나면서 산드라케 갑자기 찬 느낌이 들게 얼어버리래요. 뭐처럼? 귀뚜라미처럼. 그런데 문제는 또 하나 있어요. 연정이라고 하는 추상적 대상을 어떻게 했어? 얼라고 표현했네요. 사물화시켰어요. 시각화시켰어요. 자, 볼까요? 자, 귀뚜라미처럼 얼어라. 자연의 일부가 되고 싶은 소망과 함께 연정을 얼라고 표현했다. 그래서 연정은 우리가 뭐라고 한다면 추상적 관념적인 원관념이라고 본다면 얼어라는 뭐다? 물질화, 사물화 시킨 것이다. 오연의 주제는 뭐겠습니까? 인간적 감정을 벗어버리고자 하는 의지. 아하, 그렇구나. 의지는 뭐뭐러라라고 하는 명령형 어조를 통해서 파악했나봐요. 자, 그럼 이제 오디 핵심 정리를 볼까요? 자, 갈래, 자유시, 서정시, 성격, 의지적. 어조는 당근 의지적 어조, 제재는 비로봉. 주제, 비로봉의 아름다운 모습과 달속에 대한 의지다. 특징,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명령형 어미를 통해 화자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특징 일을 볼까요?
링크학습. 산이 갖는 속성을 보니까 미지의 세계 내지는 초월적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하더라. 김광규의 영산이라든가 조정관의 산정묘지가 있다. 근데 산정묘지는 좀 길어요. 이 산정묘지 완, 이것도 연작시거든요. 그걸 통해서 보면 좀 나을 것 같아요. 우리는 영산의 일부를 통해서 산이 미지의 세계 내지는 초월적 공간으로 어떻게 형성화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산은 낮에 보이지 않았다. 그럼 밤에는 보이나? 산허리까지 잠긴 짙은 안개와 그 위를 덮는 덮은 구름으로 하여 영산은 어렴풋이 그 있는 곳만을 짐작할 뿐 몰라. 미지의 세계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있는 인간 세상과는 다른 어떤 공간이야? 초월적 공간이다. 이렇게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로봉의 구조를 보자. 비로봉 일은 어떻게 되어 있냐? 일단 비로봉이라는 제시가 있을 거예요. 시적 대상이. 그 시적 대상에 대해서 일단 먼저 주변 전경을 얘기하고 있고요. 하늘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해를 바라보고 있다. 주변 전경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적막한 향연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늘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붉게 물든 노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푸른 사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세속에서 벗어나고 싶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